여러분 안녕하세요. 바통령 김영삼 구단입니다. 자, 남해 슈퍼매치가 세인들의 예상과는 다르게 일방적으로 신진서 구단이 4연승이었고요. 이제 오늘 다섯 번째 대국인데요. 신진서 구단이 흑을 잡고 지금 우상귀 쪽을 정리를 하고 나서 우변을 벌렸습니다. 그러자 이제 하변을 눈목자로 붙였고, 나머지 큰 자리가 이제 좌상귀, 우상귀인데 좌상귀를 먼저 3-3을 침투를 해서 한 점을 잡은 것까지는 흑백간에 피차 큰 불만은 없는 그런 진행이고요. 자, 여기서 어깨를 짚은 수가 물론 충분히 둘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다음부터가 정말 예상 밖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이게 좌하귀 쪽이 백이 날일자로 붙였을 때 어깨 짚는 수는 이제 워낙 많이 봐서 충분히 둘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 눈목자일 때는 날일자보다는 한 칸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한 줄의 차이가 있으니까 그만큼 어깨 짚는 게 좀 부담스럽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깨를 짚었고요. 미니까 저는 원래 이 상황에서는 항상 늘거나 한 칸 뛰거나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정말 충격적으로, 물론 제가 공부가 많이 부족한 탓도 있지만 여기를 막아서 저 깜짝 놀랐습니다. 보통 이제 두 점머리 얻어맞으면 너무 아프다는 건데요. 실전에 이제 젖혔고요. 잇고 호구를 쳐서 이제 1단락이 됐는데, 저의 궁금증은 만약에 백이 이렇게 계속 2단 젖혀서 밀어붙이면 이게 젖히기도 어렵거든요. 또 한 번 끊기면 모양이 완전 무너지기 때문에 계속 늘어야 되는데, 과연 이렇게 늘어서 다 받아주면은 이게 과연 흑이 좋은지 저는 개인적으로는 모르겠어요. 나중에 이선 젖혀 있는 것도 백이 권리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흑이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 냉정하게 인공지능의 냉정한 눈으로는 이렇게 두더라도 흑백간에 서로 박빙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만 몰랐을 뿐이지 대국을 하고 있는 두 대국자는 이 형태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연구는 다 돼 있었던 것 같고요. 다만 이제 2단 젖히지 않고 이은 것은 박정환 구단이 다음에 흑이 호구를 칠지 아니면은 그냥 여기를 늘지, 이건 참 어려운 장면이긴 합니다. 아마 느는 것을 더 원했던 것 같은데, 늘게 되면은 이쪽을 들여다봐서 있게 하거나 또는 여기를 들여다봐서 있게 하면 가장 이상적이죠, 백은. 아마 흑도 이제 늘거나 해서 버틸 텐데, 이렇게 해서 석점을 잡거나 하는 것은 흑도 그렇게 기분 나쁠 게 없죠. 여기 석점 6집 들어갔을 뿐인데 바깥쪽이 워낙 두터워졌기 때문에 이런 건 두렵지가 않을 텐데, 늘고 여길 들여다보고 차렷을 하거나 또는 이런 식으로 교환이 돼가지고 이 사는 형태를 갖추면, 탄력적인 형태를 갖추면 그게 이제 좀 싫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여기서 그냥 늘질 않고 아예 호구를 쳤고요. 그러자 백도 좌변을 벌려서 어느 정도 이제 집으로 만들어 놓겠다. 이제 반대로 흑이 먼저 좌변을 갈라치면은 이 모양이 그렇게 커지지가 않기 때문에 좌변이 크다라고 보고 좌변을 뒀고, 한 칸 띈 자리와 좌변 둔 거의 맛보기 자리라고 봐야 됩니다. 반대로 이제 백이 이렇게 모양을 키워나갈 수도 있지만, 흑도 좌변에 이쪽이나 언저리, 요 언저리에 돌이 오게 되면 사는 데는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모양을 제어를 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실전에서는 이제 좌변 뛰고 한 칸 뛰어서 어느 정도 1단락이 됐고요. 하변에 침투를 했는데, 자, 여기서 좀 재밌었던 것은 여기까지는 충분히 둘 수가 있는 형태고요. 자, 여기까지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었고요. 보통이라면 이제 이 우변의 모양을 키우기 위해서 여길 잇는 게 잇고 나서 이제 정리를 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생각을 했는데 신진서 구단 아예 차단을 했습니다. 차단하면 백도 이제 나와서 호구를 칠 수밖에 없고요. 물론 잇는 것도 거의 비슷합니다. 여전히 이어도 결국은 잇고 여길 끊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아마 실전이랑 똑같이 이렇게 돌아갈 텐데, 실전을 보게 되면은 호구를 치고 끊으니까 지금 이제 이쪽을 칠 수는 없거든요. 이렇게 쳐서는 이게 10집이 넘는 집이 생기기 때문에 이건 흑이 실리로 워낙 손실이 크고요. 자, 여기서 단수를 치고 밑으로 단수를 치고 역시 여전히 지금도 이걸 나갈 수는 없습니다. 이걸 늘고 나서 늘게 되면은 여기 한 점 끊는 것과 우변 막히는 게 맛보기가 돼서 오히려 흑이 곤란해지죠. 실전에서는 이제 젖혀서 우하기는 확실하게 제압을 했지만 막을 때 이제 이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5점은 제압했지만 백도 이제 우변 쪽으로 탈출이 돼서는, 자, 이렇게 탈출이 돼서는 백도 소기의 목적은 달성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밀었는데 이 장면에서도 백이 여기를 젖히고 뭐 젖힌다던가 하면은 다음에 여기까지가 전부 선수가 되는 형태라 탄력 덩어리거든요. 호구 치는 모양도 나오고 끊는 것도 있고 젖히고 뭐 있는 것도 있고 탄력 덩어리이기 때문에 백이 더 이상 심하게 공격당하는 일은 없는 형태죠. 야, 여기서 신기하게 여기를 젖혔는데요. 받아달라 이거예요. 이렇게 받아주면 집으로 이득을 보고 그리고 이제 젖히겠다는 박정환 구단의 의도였는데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수법이 나옵니다. 아, 깜짝 놀랐어요, 저는. 여기서 인공지능이 여길 젖히고 2단 젖히라고 하길래 전 설마 이게, 물론 인공지능은 당연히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람이 과연 이렇게 따라둘 수 있을 것인가? 절대 못 둔다라고 제가 농담 삼아서 저의 전재산을 걸겠다. 절대 못 둔다, 사람이라면 못 둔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신진서 구단이 제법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고민을 하더니 이 선택을 정확하게 한 거죠. 정말 소름 돋는 장면이었습니다. 백은 단수치고 잡을 수밖에 없겠고요. 이때 먹여치고 따내니까 막아서, 물론 백이 탈출을 하면 잡을 수는 없습니다. 잡을 수는 없습니다만 실전처럼 계속 몰아가서 나중에라도 이제 중앙 쪽에서 이제 좀 공격으로 이득을 볼 수 있는 여지를 남겨두겠다, 그런 의도이고요. 이 장면에서 오늘 가장 소름 돋는 장면 중에 하나였습니다. 젖히고 2단 젖히고 한 점을 버리고 공격하는 것은 인간으로서는 상상할 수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인공지능이 이야기한 이 수를 그대로 재현을 하길래 제가 깜짝 놀랐고요.
자, 지금 붙인 수는 어땠을까 모르겠어요. 붙이고 나서 젖히는 건 뭐 당연히 백에 걸리고, 붙이고 이렇게 호구 쳤다는 것은 살아서 나쁘지 않다 그런 이야기인데, 글쎄요, 과연 이게 올바른 판단이었는지, 이건 좀 나중에라도 좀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바깥쪽으로 탈출할 수도 있었지만 안쪽에서 두 집을 내고 산 것은 이제 박정환 구단은 이것으로 나쁘지 않다라고 본 것 같은데 너무 움츠려든 행마가 아닌가 싶었고요. 반대로 흑도 이제 여기서 약간 기분이 좋았기 때문에 늘고 느는 약간 조금은 느슨한 수가 나왔는데 뭐 이것은 뭐 사람이 충분히 둘 수 있는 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자리와 늘고 느는 자리와 백의 날일자리는 거의 맞보기라고 봐야겠고요. 중앙을 교환을 시키고 좌하귀 쪽을 들어가면서, 자, 여기서도 단수를 치고 늘었는데 붙이는 수가 있어서는 타개가, 어지간하면은 타개가 되는 형태가 돼요. 이제 실전에서 단수 치고 늘었지만 보편적으로는 이렇게 단수를 쳤다면은 여기를 막는 게 조금 더 그래도 활용을 좀 덜 당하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었는데요. 실전에서는 단수를 치고 늘었는데 이 붙임을 당하니까 응수가 좀 곤란합니다. 그냥 늘자니 여기를 막고 단수 치고 젖혀서 있거나 하면은 이것도 안형이 어느 정도 갖춰지기 때문에 더 이상 공격하기는 쉽지가 않겠고요. 실전은 이제 위로 젖혔는데 또 밑으로 젖히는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 단점이 활용당하는 게 많습니다. 단수 막는 거, 느는 거, 날일자 뭐 이런 기타 등등 활용당하는 수가 많아서 백의 입장에서는 아주 적극적으로 싸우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냥 단수를 치고 한 점을 잡아서 장기전 태세로 형태를 갖췄고요. 자, 이렇게 외길 수순으로 타개가 돼서는 역시 여전히 뭐 미세하지만 그게 조금이라도 재밌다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그런 형세인데 박정환 구단 여기까지는 냉정을 잃지 않고 제대로 정리를 했고요. 날일자하고 느는 것까지도 제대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제 문제는 자상기 쪽에서 벌어지는데, 자, 여기를 붙이고 찌르고 이 선을 선수로 막히면서까지 여기에 흠집을 만든 것은 신진서 구단도 바둑이 이제 만만치 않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버틴 거고요. 백은 여기서 요렇게 호구를 치거나 해서 튼튼하게 지킬 수도 있지만 실전에서는 날일자로 한 칸이라도 더 나중에 뛰어들어가서 우변의 흑 모양을 삭감을 하겠다라는 뜻이고요. 한 칸 띈 수도 역시 여전히 여기 좌상쪽에 백집이 커다랗게 들어가서는 재미가 없다라고 보고 승부수의 의미가 있는 수입니다. 여기까지는 흑백 간에 큰 잘못이 없었는데 문제는 여기에요. 여기서 한 칸을 뛰고 한 칸을 뛰자 호구 치니까 하변을 젖혀 있고요.
중앙을 띄웠는데 여기까지도 아주 박빙입니다. 살얼음판을 걷는 반집 승부인데 여기서 들여다보고 붙이니까 백이 치받았거든요. 이 바둑의 패착은 여기 치받은 수입니다. 여기 치받은 수로 인해서 이 바둑은 나락으로 떨어졌고요. 정상적인 진행이라면 여길 두고 뭐 여긴 이미 다 빠져났다고 쳐도 이렇게 해서 한 점을 잡았으면은 이랬으면 반집 승부예요. 누가 좋은지 모르는 피차간에 아주 어려운 반집 승부였는데 허무하게도 여기서 치받는 수를 선택을 했다가 나오고 나서 여기를 찌르니까 백이 응수가 없어졌어요. 자, 젖히니까 끊으니까 막았는데 외길 수순이에요. 단수 치니까 다음에 또 좌상귀 젖히면 잡히니까 빠질 수밖에 없고 따내니까 잡으러 가기 위해선 찌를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이제 괴로운 것이 이 단수를 치고 단수를 치고 이음 받을 수밖에 없는데 한 칸을 뛰는 수가 있었죠. 자, 이 다음에는 이제 여기를 두면은 젖혀서 이 넉점이 잡혀서 안 되는 거고요. 실전은 꼬부렸는데 이으니까 단수를 칠 수밖에 없고요. 이으니까 이 수상전은 흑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입니다. 백은 하나 둘 셋 네 수이기 때문에 백이 먼저 메우더라도 흑이 한 수가 빠르죠. 이건 백이 안 되기 때문에 백이 이제 꼬부렸는데, 자, 지금 여기를 받아주면 두 집 내서 이거는 흑이 오히려 잡히는 형태가 되죠. 자, 이때 여기를 치중을 하고 패를 들어갈 수밖에 없을 때 바로 패를 들어가고 이 넉점 끼우는 패감을 쓰니까 백이 응수가 없어졌어요. 잡힐 수가 없기 때문에 받았는데 다시 따내니까 따낼 수밖에 없고 다시 패를 들어가고 단수를 치니까 받을 수밖에 없고요. 따내니까 패감이 없어요. 백이 쓸 수 있는 유일한 패감이 우하 쪽인데 만패불청이죠. 자, 여길 젖히니까 역시 패를 해소를 했고요. 원래 백집이 이렇게 크게 나야 되는데 반대로 흑집이 엄청나게 크게 났습니다. 물론 우하귀 쪽에 잡힌 돌이 살아남으면서 흑돌 몇 점을 잡기는 했지만 넘을 수밖에 없고 그때 또 좌변 단수를 치니까 상변의 백대마 그리고 좌변의 백대마도 지금은 미생인 형태가 됐죠. 자, 우하귀 패감 쓴 김에 어쩔 수 없이 이제 단수를 쳤는데 이 수로는 중앙 쪽을 두면은 좀 길게는 갈 수 있겠지만 이런 데를 이어서 여전히 지금 백이 집으로 안 되는 상태입니다. 여기 이어야 되기 때문에 여전히 집으로는 안 되는 상태이고 실전에서는 이제 단수를 치고 버텼는데 상변을 막으니까 살리기 위해서는 중앙을 둘 수밖에 없는데 빵 따내니까 여기서 이제 더 이상 돌을 진행을 못 시켜 돌을 걷었는데 이거는 이제 상변을 자체로 사는 것도 만만치 않고 혹시 살더라도 또 좌변의 백돌도 거의 잡혀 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두 개 중에 하나가 거의 잡혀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진행을 시키지 못하고 돌을 걷었는데 다시 되돌아가면 오늘 박정환 구단이 마지막 순간에 인터뷰를 했을 때 이야기가 미세한 건 알았는데 좀 나쁘다고 보고 치받는 수를 선택을 해서 좀 승부수를 날렸는데 이게 이제 결국은 결과적으로 팽이 됐고, 초반에 한 판 두 판 이렇게 계속 지다 보니까 마음의 여유가 사라져서 좀 승부를 서두르는 그런 감이 없잖아 있다, 이런 인터뷰를 했는데 그 승부를 서두르는 마음이 결국 이 바둑을 지게 된 가장 큰 패배의 원인이 됐고요. 반대로 신진서 구단은 좌상 쪽에서 수를 내기 전까지는 우세하다라는 느낌은 없었고 미세하거나 또는 약간 불리하다, 어려운 바둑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큰 이득을 봐서 승리를 결정지을 수 있었다, 이제 그런 인터뷰를 한 내용으로 봐서는 그동안에 네 번의 그 대국의 결과가 4대 0이 된 것이, 네 번을 전부 진 것이 박정환 구단이 승부를 좀 서두르는 그런 원인이 된 것 같고요. 반대로 이제 신진서 구단은 네 번을 먼저 이겨놨기 때문에 마음이 좀 편안한 상태로 바둑을 두는 것이 큰 승리의 원동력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박정환 구단 아무쪼록 5연패를 당하긴 했지만 남은 6국과 7국, 이제 2주 후에 벌어지는데요. 12월 초에 벌어지는데 그때는 꼭 한 판이라도 이겨서 꼭 되살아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했으면 합니다.